안녕하세요, 박실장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플레이모빌 애드온 제품인데요. 육천삼백칠십팔 번 이 국왕부부입니다. 이, 그러니까 왕과 왕비 두 명의 세트로 되어 있는 그 두 명의 피규어가 세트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. 이게 애드온 상품이다 보니까 그냥 비닐 포장으로 배송돼서 좀 볼품은 없죠. <laughs> 한번 뜯어서 확인해 볼까요? 자, 이제 포장을 벗겨서 제가 간단한 조립을 해줬습니다. 뭐 조립이라는 건 망토 끼워주고 왕관을 씌워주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지휘봉 같은 홀에 보석 부품을 끼워줬습니다. 그리고 여왕 같은 경우에는 이 뽕치마가 별도의 부속으로 들어있으니까 이 치마를 씌워주면 좀 더 풍성한 모습이 되기도 하고, 지금처럼 그냥 단, 좀 단촐해 보이는 그냥 드레스 같은 걸 입고 있는 모습을 만들 수도 있고요. 근데 이게 지금 봉투에 보니까 Made in Malta로 돼 있는데 이 플레이모빌이 여러 나라에서 생산되고 있거든요. 뭐 독일, 몰타, 뭐 스페인도 있었던 것 같고요. 체코였나? 뭐 한 서너, 서너 개국에서 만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 몰타 제품들이 저는 사실 그 가장 품질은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 몇몇 군데의 사출 상태가 좀 지저분해 가지고 제가 칼로 좀 많이 다듬어 줬고요. 또 다듬어 주는 거 외에도 이 프린트 이염도 좀 있고, 이 그 원료의 수지의 그 혼합이 좀 덜 돼 있는 듯한 이런 은색의 이 왕비의 머리라든가 이 왕의 바지가 지금 은색인데 좀 덜 섞여 가지고 이렇게 금이 간 것처럼 좀 하여간 이 품질이 곳곳에 좀 안 좋은 군더더기 같은 게 많이 남아있네요. 이 뒷모습은 음, 별다른 프린트는 없고요. 이 뽕치마를 한번 입혀볼까요, 이제? 자, 왕 피규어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? 흰색 수염과 백발의 머리를 표현해 놨고요. 이 왕관, 이 금색 부분과 빨간색 이 천을, 천인가요? 벨벳 같은 걸로 보-, 영화 같은 데 보면 그런 식의 뭐 이렇게 장식이던데, 이게 별도의 부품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이 금색의 왕관 모양만 따로 포함, 그 들어있는 그런 왕, 왕관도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, 이, 이거는 이 위쪽에 천 장식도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빨간색과 흰색 줄무늬 장식이 있는 망토를 걸치고 있고요. 이 약간 나이 먹, 그 나이가 들은 노 국왕이다 보니까 배불뚝이 피규어를 사용하고 있네요. 다음은 왕비 피규어인데요. 머리가 은발이네요. 이 할머니 같은 느낌의 그런 은발을 표현해 놨죠. 그래도 뭐 이 눈에 속눈썹도 이쁘고 볼터치도 빨갛게 이쁘게 표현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 숄 같은 거가 목걸이하고 이 한, 하나의 부속으로 돼 있네요. 그래서 따로 뗄 수 있는 방법은 없고 머리를 빼야지만 이 숄하고 목걸이는 분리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손에 빨간색 보석이 달린 홀을 들고 있고요.
뽕치마에는 앞쪽에만 프린트가 되어 있습니다. 이번 시간은 플레이모빌 육천삼백칠십팔 번 국왕부부 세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이 애드온 제품이라서 뭐 별도의 박스 포장이 되어 있진 않지만 뭐 피규어들은 어쨌거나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뭐 말씀드렸듯이 세세한 부분에 이 품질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모습은 이 역시나 사랑스러운 모습이네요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